그건 몰랐어요.
그럼 장군이 30명 있다는 건데?
장군 위에가 30명 있는 거죠.
그러니까요.
오늘 메달님을 살리는 식으로 가죠.
네.
이분 얼마 안 남았으니까. 만 몇천? 13,000?
14,000 이제.
14,000?
네, 씨앗 사가지고.
아, 뒤로 뒤로. 뒤로. 14,000점.
네?
서루성님 저 1번 마도
마도 수포.
스포, 스포, 스포.
아, 걸렸다 씨.
아, 들어갔다.
저항.
나도 걸렸어, 나도 걸렸어.
나부터 치나? 아닌데?
아,
아, 냥냥님부터 치네?
양양팀 양팀 너무 앞에 있어. 맨 앞에 있어 지금.
2초.
침묵 넣을게요. 1번.
네.
1번 컷.
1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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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나 침묵, 나 침묵.
메달님 보는 중. 1번 메달님 보는 중.
나 침묵, 나 침묵, 나 침묵.
네, 바로 갔어, 왔어.
1번, 1번 한 대만.
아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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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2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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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간다, 간다, 간다. 와.
1번 컷.
1번 컷, 1번 컷. 오케이, 오케이.
말리는 식으로 말리는 식으로. 2번 2번.
와.
2번 컷.
나이스. 앞에.
오, 저항 나는데? 나 아까 수폭 저항 났어요. 1700으로.
네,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?
맞춘 의미가 있네.
마주 봤어요? 마주 봐서?
에?
맞아.
마주 봐서 하나도 안 봤어?
다주님은 없어요. 10시 되면 없어요.
예. 마저가
이번 생투하고 한 명 더 포획.
많아요, 앞에.
많긴 해요.
아, 꼈다, 꼈다.
많아요?
이거 자꾸 빼야 돼.
우리 이러다 빨리 빼야 돼. 예.
빼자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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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빼자 빼자 빼자.
해야 돼, 빼야 돼.
잠깐만, 아이씨.
도망쳐.
<laughs>
애들, 애들
아,
너무 갔어.
따라와요.
슈잉 없었네.
아, 앞에도 있어, 앞에도 있어.
탱킹 존?
탱킹 존, 탱킹 존, 탱킹 존.
메달님 우측으로.
탱킹 존까지 와봐요. 저희 갈게요, 이거.
회랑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, 범님?
아니, 스포, 아니, 저거 열어주고, 회랑 열어줘요?
네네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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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
아, 회랑, 회랑, 회랑.
열고 도망가요. 또 열고 도망가.
예.
엄청 많이 가요.
빨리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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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도망, 도망, 도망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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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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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아, 지켜! 아, 됐다.
오케이, 오케이.
저분 안 되겠는데, 저분은?
나이스.
<laughs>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메달님 버리고 치우고 하죠.
아니야.
네, 치우고 갑시다.
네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유물.
음.
12만, 아, 12,000, 12,000.
12,000.
네.
나 따라온다.
2,000 먹었네, 2,000.
탱킹 존에 세 파티.
네. 우리 걸로 어떻게 가냐, 이거? 세 파티 있다는데? 아, 보내드렸어요, 보내드렸어.
빠지겠죠, 그래.
2번 죽여, 2번 죽여, 그냥. 2번 죽여요.
네.
네.
바로 1번, 바로 1번.
2번 컷.
1번 속, 아,
네.
네.
선 영동.
또,
아, 풀어졌다.
1번 죽이고 저는 6번 포획. 6번이 맛있어. 6번 때려, 6번,
뒤에 변신, 뒤에 변신.
네.
확인.
6번, 6번.
양양님 뒤에.
아, 우리 편 있다, 우리 편.
변신 있다고 했지?
아, 여기 침이 많.
6번만 죽이면 일단 우리는.
6번 버렸어, 6번 버렸어.
네.
맛있는 거, 맛있는 거, 맛있는 거.
너무 멀리 갔어. 아, 개 많아.
뱉어, 침 뱉어, 침 뱉어. 1번, 1번.
컷, 컷.
1번, 1번. 1번, 1번.
네.
이거 발목. 컷, 컷.
그 다음 1번, 1번. 뭐야, 이거 뭐야?
앞에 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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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
아, 거의 여기
어딘가에 다 썰어.
마도 변신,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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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변신도, 여기도 변신 있어, 여기도 변신 있어.
튀어, 튀어, 튀어.
쟤, 뭐야, 수호신장 있어, 수호신장 상대편?
튀어, 튀어. 수호신장 있어요.
아, 나 이거 발목 잡혔어.
2번,
아씨.
일로와, 일로와. 회랑 열어줌, 회랑 열어줌.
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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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2번 컷, 2번 컷, 2번 컷.
야, 여기다 열어!
위험하면 튀어, 위험하면 튀어, 위험하면 튀어. 아, <laughs> 여기다 열었어, 이미.
안 돼. 야, 발목 잡혔어. 굴렸어.
이미 열었어, 이미 열었어.
여기 열어, 여기.
여기 수폭에서 빨리 탈출해봐요, 빨리.
아니, 존나 멀어, 여기.
아, 침묵.
아, 씨. 안 되겠네.
아, 발목이랑 공절 맞았네, 씨. 발목 풀 게 없어가지고.
매달림 바로 튀었어.
밑으로. 따라오는 것만 딱 땡겨서 죽이면 될 것 같은데, 계속? 이거 뭐야, 밑에 바꾸고 있어, 바꾸고 있어, 바꾸고 있어, 바꾸고 있어.
와, 야. 바꾸고 있다.
좋아, 좋아.
1번부터, 1번부터.
아, 1번 발목.
네.
1번, 옆에. 왜 날 때려, 왜 날 때려, 나 수호해. 아, 이거 말해.
메달님 캐서네요.
바꿀 수 있나? 이거 못 바꿀 것 같은데.
빼놨어, 빼놨어.
와요, 와요, 와요.
아! 아!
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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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아, 갔다 갔다 이거.
아, 나 계속.
이거 치는 중.
이거 살릴 수가 없어.
아이고.
아이고,
저
아, 많다, 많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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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.
저런.
<laughs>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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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안 되겠는데? 그 아티 바로 옆에서.
예, 이거 뭐, 안, 뭐, 누구야?
안 돼.
뭐 성문 만점 머시기?
엄청 많이 오는데?
응.
그 위로, 사신 분들 위로 오세요, 고리로. 와, 씨. 옆에 세 파티 날라오는데, 그냥? 이거 성문 업보 먹으려는 거야, 이분들은?
그죠? 아니요.
직진 한번 빠져요, 직진.
우측에도.
이 오른쪽에도 있고, 예. 이따 깊숙이 들어가죠, 깊숙이.
예.
앞에도 많아요.
네, 뒤에 나와요, 애들.
어.
예.
배지징.
1번 죽이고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, 아니야, 뒤에 우리 편 있다.
예.
그냥 다 죽이자, 그냥.
확인, 확인.
고고고.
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 다 죽여, 다 죽여. 6번 와, 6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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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번 말했어, 6번. 내가 한번
예.
네.
잘랐어요?
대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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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역.
아, 대역 까면 되잖아, 그냥.
아, 더 왔어, 더 왔어, 더 왔어.
결계.
수폭 중.
뒤로 살짝 정령 한 명 더 있어요.
예.
매지중 정령, 은하계.
네.
아이고, 야.
확인, 확인.
큰일 났다.
얘도 돼요.
정령 3명, 정령 3명. 정령 3명, 여기도 정령 있어. 우리 좀만 뒤로 빼, 뒤로 빼요. 뒤로 빼요, 말했어요?
나 일단 굴렀어.
메달님 안 되나?
3초, 2초.
뒤로 빼세요, 쭉 빼세요, 쭉 빼세요.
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 잘 골랐어, 잘 골랐어.
쭉 빼세요. 메달 빼.
잘 골랐어가 아니라, 잘 골랐어가 아니라.
메달 빼.
빨 빨
정령
야, 씨.
빨.
4명, 정령 4명.
이거 치는 중. 컷, 컷, 컷.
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난 여기,
메달님 빼, 메달 빼. 말했어. 쭉 빼, 쭉 빼.
아, 나 빼고 있어. 나 빼고 있어, 빼고 있어, 빼고 있어.
난 여기까지야.
메달 달려.
달려, 달려, 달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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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정령 5명이야, 미친. 달려, 달려.
아, 죽었다.
아, 버려, 버려. 메달님 달려, 메달님.
예.
빨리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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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오성형도 살아야.
매달림이 살아야 돼.
와, 지금 100만 명 따라와, 지금.
와, 뒤에 봐, 뒤에도 와, 다섯 파티 따로, 다섯 파티. 이거 달려, 달려, 달려. 밑으로. 다리 밑으로.
에, 이거 다 따라와요. 이거 내가 말했어. 다 따라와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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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무조건 다 따라와.
와, 존나 많이 따라오네, 씨. 선 세게 넘네. 이거 바로 타. 분수대 바로 타. 말했어요?
에.
바로 타야 돼. 다 따라온다, 이거.
와, 다 따라왔어, 다 따라왔어.
이거, 아, 다 따라오진 않았어.
소환?
몇 명이에요?
냥냥님이 이따가 소환하세요.
밑에? 몇 명 따라온 거지?
아, 살려줘. 저기요. 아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풀리면은 소환해야 될 듯?
달려, 달려, 올라, 어떻게.
소환 계속
예.
수원은 바로 끝났어요.
눌러봐요.
터치쿨이야, 지금.
아, 계속 눌러요, 계속.
예.
싸우는 중.
결빙.
다운 중이라고?
화상.
나 이거 죽었는데?
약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. 싸우지 말고. <laughs> 저분은 지금
한 명 죽였어, 한 명 죽였어.
잠깐만. 물약 3초.
수완 아니야, 수완 아직 안 돼요.
소환해봐, 소환해봐, 소환해봐. 아,
맞아.
어, 다
예, 막고 있어가지고 안 돼.
계속 계속 눌러, 계속 눌러.
막고 있어서 안 돼.
아, 또 맞으셨다, 또 맞았다. 이거
아!
알았어.
상치 먹어, 상치 먹어, 상치 없어요?
아, 마비!
아우!
어, 야, 이 새끼야! 분수대에서 평타 계속 쳐. 아유, 아유! 아유, 나 절로 나중에 만나, 매달리 나중에 만나.
해봐요. 다시 해봐요.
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.
일단 뺐어, 뺐어.
소환 중, 소환 중.
소환 중, 소환 중. 매달림 소환 중.
아.
네.
전부 소환해, 그냥.
네.
<laughs>
됐어, 됐어.
성공?
나중에 만나, 나중에 만나.
힘들다, 힘들어.
나 피 없어.
아,
어.
근데, 아, 피 없는데, 어떡하지? 아, 이걸 따라온다고? 아, 근데 치우 있어도 못 깨요, 저거는. 정령 막 4명, 5명씩 오는데? 포스가.
하나, 둘, 한 파티.
아, 이거 또 포스 오나 보다.
아, 이것도 온다.
잘못하면은.
앞에 일섬양교?
빨리, 빨리,
2번, 일단 2번 발목.
아니야, 빼는 거 보니까
쓰자, 쓰자,
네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예, 아, 그러네. 아!
예.
<laughs>
아니, 뭐.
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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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랑.
회랑, 회랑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뒤에 열어놔, 열어놔.
네, 오케이, 오케이.
열어놔, 아씨.
여기 열게, 여기.
네.
예, 열어놔, 열어놔, 열어놔. 아, 뒤에 존나 많았는데? 살짝 봤죠?
네.
네.
나 여기 그냥 여기서 싸운다, 그냥.
아, 씨. 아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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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레이더 먹어, 레이더, 레이더. 그냥 타요. 타요. 하나, 둘, 셋.
아유.
네.
아씨, 에반데?
바로 저기 자살할게요.
아, 자살하지 마요. 그냥 꺾었어요.
아, 나 걸렸다.
저 안 걸렸어요. 저
내가 좀 옆에 꺾었어요. 2번도 봐도, 2번도 봐도.
하게.
아, 3초, 2초, 1초.
1번 딸피. 1번 컷.
네.
예.
매달림 태야 돼, 위험하면.
에이.
2번 갈 준비, 2번 갈 준비.
티, 티, 티. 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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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절.
2번까지.
2번 확인.
아, 공절 끊어서, 공절
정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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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령.
아!
끊어서 일단. 공절 빨리 그냥 티, 티, 티.
2번 컷, 2번 컷.
공격 회전.
매달림 튀어.
이제.
난 12,000 감자 감자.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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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티, 티, 티.
아니, 잡아.
전 골랐어요.
싸워, 싸워. 매진, 매진, 매진 까, 매진 까, 그냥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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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전보, 전보, 전보.
에이, 매진 까는 중.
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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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님,
아,
또 와, 또 와, 또 와, 또 와.
환님 살려.
사람 주위에서 많이 와.
죽어요. 저 죽어요.
아이고. 타, 타, 타.
티, 티, 그냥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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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티.
매달린 타, 매달린 타, 매달린 타, 빨리. 타, 눌러, 눌러. 나 눌러, 눌러.
탔어, 탔어.
오, 나왔어.
눌렀어?
아, 씨, 바로 빈 먹고, 바로 지금 바로 빈 먹고 치는 거.
오.
비야 먹어, 비야, 비야.
오.
독사, 독사, 독사.
안 죽어, 안 죽어. 아, 야, 뭐야. 맹기 왜 이렇게 세? 이거 원래 이렇게 세?
그러니까. 마징작인가? 왜 이렇게 아파? 아,
아, 맹도 왜 이렇게 세?
야, 뭐야, 여기.
지금 상관없을 건데?
우리 키스크 존에 누구 왔는데?
어, 아, 아, 뭐야. 쿠테로 한다.
아이고. 다시 와요, 다시.
아하.
다시 가요.
아,
어차피 우리 저 퀴안해야 돼.
다시 가면 되지. 매달리 아직 못 샀죠?
아, 씨.
아직 5성이에요, 5성.
오퍼 아까워.
이번에 그래도 많이 모으지 않았어, 우리? 이번에?
예, 요번엔 좀 많이 올랐어요.
그쵸?
그쵸.
3천 먹은 것 같은데.
키 다 깼네.
씨. 깊이 났다.